안녕하세요. 참쌤입니다. 자, 오늘도 리딩 튜터 주니어 레벨 2 섹션 1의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수염을 기르려면 세금을 이라는 주제로 한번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기도구 다 준비하셨죠? 시작할게요. 우리가 이제 문장이 점점 갈수록 길어지잖아요. 그쵸? 문장이 갈수록 길어지고 동사라고 알고 있던 것들이 막 눈에 많이 보여요. 그러면 사실 준동사라는 표현도 있거든요. 동사는 우리가 동작이나 움직임 나타내는 거라고 했고 이걸 중에서 우리가 준동사라고 하는 게 있어요. 준동사라는 건 동사에 준하다라는 거예요. 품사에서도 동사가 있고 우리가 문장 성분에서도 동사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품사라는 거는 원래 형태, 얘가 원래 태어나기를 이렇게 태어난 거고 형태라고 해야 되나? 원래 성질? 음, 원래는 이런 모습으로 태어났는데 이건 쓰임이에요. 쓰임에서 이렇게 쓰인다라는 거고 그래서 실제로는 동사처럼 생겼지만 그리고 형태도 원래 동사지만 이렇게 문장 성분에서 목적어로 쓰인다거나 아니면 보어로 쓰인다거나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 문장에서 동사가 여러 개 보이면 혹시 이게 준동사가 아닌지, 그러니까 이런 걸 준동사라고 해요. 실제로는 동사지만 문장 성분에서는 예를 들어서 우리 분사 같은 거 있죠? 분사 뭐 ing라던가 ed 붙인 거 아니면은 뭐 to부정사라던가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아이들이 지금 실제 동사였지만 문장에서는 동사로 쓰인 게 아니잖아요. 이런 것들을 좀 찾아야 그리고 메인 동사가 뭔지, 메인 주어가 뭐고 핵심 주어가 뭐고 핵심 동사가 뭔지를 알아야 해석이 쉬워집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주어는요. 첫 번째 문장은요. 주어가 여기까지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핵심 주어는요. 얘예요. 그래서 사실 여기서 이렇게 꾸며주는 말이거든요. 그러면 many men. 자, 조심해야 되는 거는요. 사람이 한 명이에요. 네, 복수형으로 men이 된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men이라는 것과 요것과 일치가 되는 거죠. 자, 여자 같은 경우에는요. woman이고요. 얘가 복수형이 되면 얘는 발음 좀 조심해야 돼요. women 하고 발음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제 전 세계 많은 남자들이요. 그리고 가지고 있어요. 무엇을? 턱수염을요. 그러면 얘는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얘를 보고서 여기다가 has를 쓴다 하면은 안 된다는 거죠. 핵심 주어는 뭐라고 했죠? 얘란 말이에요. 이렇게 일치시켜라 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interestingly, 자, interesting이라는 거 형용사에다가 ly 붙여가지고요. 부사 만들었습니다. 뒷문장을 전부 다 꾸며주는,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부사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흥미롭게도 라는 뜻이고요. 뒷문장에서 볼게요. 주어는요. Russian men, 러시아 남자들이요. 자, 여기서 동사가 어디까지냐? Had to pay.
돈을 지불해야 했습니다. pay라는 거는 돈을 내다고 이 had to가 어디서 온 말이냐면 have to에서 온 거예요. 뭐뭐 해야 하다. 사실 이제 must랑 같은 말인데 must는 과거가 없잖아요. 우리 지금 과거 형태로 표현한 거예요. had to pay 하면은 지불해야만 했습니다. 그럼 뭘까요? money를. 돈을 지불해야만 했어요. 그럼 뒷부분은 지금 이렇게 돼서 꾸며주는 거거든요. To have라는 말이 실제 동사가 아니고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얘 같은 경우는 문장 자체에서는 동사를 쓰인 게 아니란 말이에요. 얘는 뭘로 쓰였냐면 해석을 해보면 뭐뭐 하기 위해죠. 뭐 하기 위해서. Beard, have는 갖고 있는데 beard를 갖기 위해서 어디에다가 어디에서는 아니군요. 자, 룰이 여기서는 통치거든요. 우리가 규칙이라는 뜻도 있지만 통치라고 봐서요. 통치 하에서 누구의 통치냐? Peter the Great 하면은 이제 러시아의 표트르 대제라고 하거든요. 얘는 동격이에요. 표트르 대제라는 사람이 이 사람이에요. 같은 걸 말하거든요. 짜르라는 게 이제 옛날에 러시아 황제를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래서 아주 강력한 러시아 황제였던 짜르였던 표트르 대제 Peter the Great이 통치하던 그 시대에 러시아 남자들은 수염을 기르려면 굉장히 돈을 많이 내야 했습니다. 라는 뜻이고요. 그럼 얘는 to부정사에 뭐겠어요? to부정사 쓰임 중에서 명사, 형용사, 부사 중에 부사입니다. 그 중에서도 목적이죠. 해석이 뭐뭐 하기 위해니까. 이런 경우 잘 바꿔 쓸 수 있는 말 외워둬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So as to 하고요. In order to 하고 세 가지, 총 세 가지죠. 같은 뜻입니다. 자, 그리고 표트르 대제, Peter the Great이 표트르 대제가요. Wanted, 원했어요. Make. 자, 얘는요, 사실은, 이 make라는 게 여기서 잘 보면은, 이 안에서는요, 이 안에서 보면 오형식 구조거든요. 동사, 목적어, 보어일 것 같아요. 그러나 전체 문장에서 봤을 때는 지금 여기가 주어고 얘가 동사죠. 전체 문장에서 봤을 때는 얘가 지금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거예요. 원했어요. 그 나라를 make 하기를 원했어요. 그럼 어떻게 바꾸기를 원한다. 뭐 이런 의미가 들어가겠죠. 자, 어떤 내용이 들어갈지는 문제 풀어보시고요. 자, ABC라고 나온 거 보니까 얘들이 지금 순서를 찾는 거였죠. 앞에서 그 나라를 어떻게 만들고 싶었다라는 말이 있었는데 so 그래서 표트르 대제가 Peter the Great이 tried 했어요. To 이하를 하는 것을 원했다. 이렇게 되거든요. 이제 try는 또 조심해야 되는 게 뭐였냐면 to 동사 원형은 노력하다, 애쓰다, ing는 시험 삼아 해보다였잖아요. 그러니까 Peter the Great이 이 뒤에 to make 하기를 하려고 노력했어요. 하기를 하려고 시도했어요. 노력했어요. 애썼어요고요. 뒷문장에서 봤을 때 이게 아까처럼 이 make라는 거는 사역동사예요. 오형식 동사잖아요.
목적어를 보어하게 만들다고요. 사역동사기 때문에 얘가 지금 관계가 뭐예요? 능동이죠? 능동이니까 이거 원형으로 온 거예요. 모든 러시아 사람들이 shave하게 만드는 것을 만들려고 애썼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 말과 윗말하고 맞으려면은 뭐 어떻게 돼야 될까? 한번 생각해 볼게요. 그러니까 얘가 순서가 맞는지는 흐름이 맞는지는 전체를 보셔야 돼요. 자, 그는 introduced 도입했어요. 많은 것들을. 자, 어디에서? From Western Europe에서 많은 것들을 도입했어요. 하고 이거는 다시 한번 설명하는 겁니다. 뭐뭐와 같은 것들. 뭐뭐와 같은 걸까요? 자, 법과 군사 체제 그리고 심지어는 패션까지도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많은 것들을 도입을 했어요. At that time 당시에 many Western European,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주어네요. 당시에 많은 European 남자들이 shaved 면도를 했어요. 하지만 접속사고요. Russian men들은요, grew 길렀어요. 무엇을? long beards를 길렀어요. 자, 그래서 자 보면은 유럽 남자들은 면도를 했지만 러시아 남자들은 그렇지 않았어요 라고 했잖아요. 여기 보면 shave가 나오죠. shave. 또 여기도 shave가 나오죠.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가 먼저 나오고 C가 먼저 나오고 A가 되겠구나. 가 됩니다. 그러면은 좀 이상하죠? 자, C가 나오고 A가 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처음에 뭐가 나올까? C가 나오고 A가 나오고. 처음에 C가 앞에다 나올 수 있을까? B는 그럼 어디로 갈까요? C하고 A 순서는 맞는 것 같은데 많은 것들을 도입했어요. 그래서 아까 패션도 도입했다고 그랬죠. 패션. 패션도 도입했는데 패션 쪽에 포함이 될 것 같거든요. 뭐가? 이 저기 면도하는 게. 그러면 봤을 때 제일 먼저 들어가는 거는 앞에 패션이 들어가려면 요 앞에 들어갈 것 같거든요. 패션을 도입을 했는데 그 당시에 유럽은 면도를 했고 러시아는 안 했어. 그러니까 면도하게 만들고 싶었어 라는 의미 구조로 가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BCA가 되겠네요. B, C, A 순서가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if a man 만약에 뭐 하면요. 한 남자가 원하면요. 자, 수염을 기르기를 원해요. want는 당연히 to 동사 원형 to 부정사가 오고요. 그는요, 돈을 세금을 내야만 했어요. 똑같죠. had to는 아까 전에 했던 것처럼 과거 형태로 해서 해야만 했어요. 자, 그리고 그는요, carry 들고 다녀야만 했어요. 토큰은 상징물이에요. 근데 얘가 보니까 어떻게 되어 있냐면 which가 들어가서 이렇게 수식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뭐냐면 선행사는 a token 상징물이고요. 뒤에가 showed라고 나온 거 보니까 which 이하가 관계대명사 절인 거예요. 관계대명사 뭐라고 했었죠? 우리가 관계대명사는 문장을 두 개를 연결해준 접속사 역할을 하고 뒷문장에서 대명사 역할을 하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접속사와 대명사 역할을 해야 되니까 해석을 할 때 carry a token 해야 됐고 뒤에 거 하는 것을 보여줘야만 했다. 이 문장인 거예요. 바로 동사가 나왔으니까 이거는 주격 관계대명사겠네요. 생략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상징물이 보여줬어요. 무엇을? 그러면 이 that은 이 안에서 자, show의 목적절을 이끄는 거거든요. 이 show의 목적절인데 얘가 목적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은 생략 가능하니까 빼고요. 그래서 그는요, had paid 이미 이거는 과거 완료죠. 과거 완료. 현재 완료는 have pp고 과거 완료가 had pp예요. 그럼 과거 완료는 어떻게 쓰느냐? 과거 완료라는 거는 과거 시점보다 이 더 먼저 일어나고 이쪽이 현재면요. 더 먼저 일어난 시점에 과거 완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had paid tax라는 거는 이 토큰을 들고 다니는 시점에서 보면은 얘보다 먼저 일어난 게 세금 낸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had pp를 쓴 거고 already는 이제 완료잖아요. 완료. 우리 현재 완료에서도 완료적 용법이 쓰임이 있었어요. 그때 이미 막 했어? 이미 했어? 뭐 막 마쳤어? 뭐 이런 거 있죠? 그래서 여기서는 과거 완료 중에서도 완료적 쓰임이다. 그래서 내가 그 세금을 냈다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보여주기 위해서 그런 상징물을 들고 다녀야만 했다. 자, 그리고 Peter the Great는요, 심지어 hired. hired 고용하다고요. 바꿔 쓸 수 있는 말은 사실 employ예요. 근데 반대말이 저기 뭐죠? 자르다, 해고하다, fire예요. fire와 hire하고 조심하시고 beer police를 채용했어요. To collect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to collect도 똑같죠. 뭐랑 같냐면 아까 전에 했던 to make 했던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목적입니다. Collect beer tax를 저기 뭐죠? 그 걷기 위해서, 걷어들이기 위해서. 만약에요. If 만약 뭐 하면 남자가 refuse to pay. refuse는 항상 뒤에 목적어, 이 동사의 목적어가 to부정사 형태로 나옵니다. 동사로 나올 때는. 그래서 to pay 하는 것을 거절했다 한다면 얘들은요, police는요, 어떻게 했었냐면 shave off 해버렸어요. 수염을 밀어버렸어요. shave off라는 거는 사실 이제 우리가 이어 동사라고도 해요. 그래서 두 개가 하나로 뜻이거든요. off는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몸에서 떨어져 나가게끔 만들었다는 거예요. 밀어서 수염을 밀어서 떨어뜨렸다는 거고요. 이런 경우에 조심해야 되는 거는 뭐냐면 이 shave off라는 거의 목적어를 어디다 쓸 거냐거든요. 얘 형태가 지금 명사죠. 명사는 여기도 들어갈 수 있고 뒤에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the police shaved off his beard 해도 괜찮아요. 그런데 만약에 대명사잖아요.
대명사는 반드시 가운데만 들어가야 돼요. It, 예를 들어 it 같은 경우 대명사죠. Shaved it off 이런 식으로. 그래서 뭘 기억하면 되냐면 우리 Pick Me Up이란 노래 있죠. Pick me, pick me, pick me up 그러죠? 이 대명사니까 가운데만 반드시 가능하고 만약에 me가 아니라 pick up my friend라고 하면 my friend는 명사잖아요. 여기도 되고 pick my friend up 해도 되고 pick up my friend 해도 괜찮다는 얘기입니다. 네, 여기까지 수고 많으셨습니다.